DICKHUNTER 채널을 아껴주시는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의 채널의 정체성과 정찬성과 <laughs> 앞으로 어떻게 해먹을 작정인지에 대해서 그냥 한 번쯤은 들어주셨으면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외부 광고가 없습니다. 일정 금액을 받고 무언가를 홍보해야 되는 영상, 구독자 삼십만 명이 넘을 때까지 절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이 말은 즉 평생 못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운이 좋아서 삼십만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이유는 최근에 쾌변 디딤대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 이걸 보고 돈을 받고 진행한 광고가 아니냐라는 분들이 은은하게 있어서 확실히 선을 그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잘못 찍은 거겠죠. 그런 돈을 받고 진행한 느낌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삼십만 명이 넘을 때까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리뷰 영상을 찍을 수는 있겠지만 그 영상은 절대 광고가 아닌 저의 DICKHUNTER의 순수한 마음만 담긴 영상이다 생각해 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한동안 여자친구가 없을 예정입니다. 음, 세 번째, 한 달에 영상 이십 개 이하로 찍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번째, 조작하거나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영상에서 무언가를 조작을 해서 극적인 장면을 연출하지 않겠습니다. 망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제 운명인가 보죠. 내 신세가 그따위 싫은 걸 좋다고 좋은 걸 싫다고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하나 예를 들어보자면 어, 열두 시 내 고향 후속편으로 수원을 갔었는데요.
지금 수원역은 폭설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돈만 쓰고. 이렇게가 제가 정리한 DICKHUNTER 채널의 정체성이고요. 요즘 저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입니다. 이런 기준들로 제 자신을 좀 시험해보고 과연 영상 찍을 자격이 있는 놈인가를 한번 알아보고 이 기준을 제가 떳떳하게 잘 해낸다면 십팔 년은 아닙니까? 이천십팔 년은 뭔가 제 자신에게 보다 떳떳한 자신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항상 최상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입구에서 DICKHUNTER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